할게요. 자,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. 리허설. 자, 손씨 부탁드릴게요. 네. 액션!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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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아, 다 좋았어요. 배우들은 다 좋아하는데 형 무빙이 너무 빨랐어요, 패닝이.
아, 그래? 근데 내가 이거 안 보여.
예. 헤맨준이 너무 빨.
반사판 때문에.
아, 나 가야 된다니까.
그러, 예.
그래서 그, 예, 신호를 나한테 줘야 돼.
시야가 차단되나? 그러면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서, 형한테도 제가 오케이 수신호를 드릴. 근데 수신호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어깨를 살살 칠게요.
아, 어깨를 치면 카메라 흔들리니까 엉덩이를 쳐줘.
엉덩이, 엉덩이 만져도 돼요?
만져도 돼.
손으로 만져도 돼요?
그럼 뭐 발로 만질 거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요. 자, 이번에 그럼 슛 들어갈게요. 그냥 시간 없으니까 슛 들어갈게요.
배고파.
자, 자. 아, 진짜로 할게요. 사운드.
스피드.
칠에 하나야 하나.
카메라.
롤.
액션!